근데 웃는 사람들 모임?
오른쪽 뛴다.
어, 이노닉스 DMR 좆됐는데?
오, 기절.
아니네? <laughs> 잘 써네?
중앙산 올라오는 거 한 팀.
오른쪽에 살리러 간다.
안쪽 계단한다.
오, 뭐야.
주사요? 저 자요. 술은 어른한테 배워야 돼.
진현이는 큰일 났다. 누나들한테만 술 배우고, 그지?
<laughs>
태민이는 취하는 거 본 적 없음.
잘 마셔 태민이야?
태민이? 태민이 좀 진짜 잘 마셔.
또
태민이 형 덩치에 두 잔 마시고 취해도 좀.
아, 정령아 나 취해 이러면서 기대는데.
조용하긴 하다. 우측에서 우측 단차 아까 나
가까운 입구 가까운 입구. 어, 빼줄게, 이거 빼줄게. 와, 내가 녹았다. 걔만 잡아줘. 나이스.
오른쪽 일 번에서 올까 일 번.
아!
어.
뭐야? 몇시 라스트?
나왔다 나왔다.
빙 맞았을 거야.
어디 갔어? 아니 이게 왜 이렇게 날라가죠 나. 정령이 닉네임 때문에 확인 바로 컷! 쿠페예요. 뭐야 우리 팀 아니냐?
희주 형 메인도로. 둘.
세웠다.
싸워줘.
나 임팔라 쪽에 쏜다. 얘 모른다 나.
저기.
이게 삼 번. 삼 번에 따잉.
어우, 다 왔어. 나 누웠다.
두 명 다 잡은 거지?
아, 왼쪽 가.
잡아 잡았어. 임팔라에 쏜다. 와마.
야, 안 싸야겠다.
야봉이 안 맞는데요? 혹시 멸치세요? 이 멸치들이 이게 살이
오 깨구팔.
로창 있 로창 능선 있는 거 아니야? 그 두창 능선.
로창?
이 번 쪽. 잘못 얘기.
뚫려 있는 것 같다고요? 혹시 그 글리치 보셨어요? 꼭 뽀로세요? 욕 아닙니다.
오 개못싸. 창고 하나. 너머리 사운드.
아, 네? 오케이.
잡았고. 박아돼. 왼쪽 집 왼쪽 집 기다리고.
밖에 뛰어다닌다 일 번.
일 번째랑 반피야. 야 쟤부터 봐. 일 번부터 잡아. 일 번부터.
어, 확인했어. 어.
왼쪽 집이 둘이야.
어. 바깥으로 들어가. 온다. 철도 한번 할게. 못 갔어. 다시 한번. 어디? 아, 에피야 에피야.
야, 나 시점이 안 돼.
야, 들어온 거 아니야?
창고 하나 붙었다.
것 같아.
확인.
어.
밖에 달려있다 아직.
바깥이야? 우측.
창고도 기절.
창고 둘 붙는다. 하나 더 붙어서 창고 삼.
살려는 삼. 오른쪽으로 와봐.
우측 구석에 있거든? 핑 하나 넣어놨어.
나 왔어 이거.
하나 더.
바로 안 가도 돼.
내가 하나 더 까줄게. 우측에 깐다.
차, 차 튕겨서 삥 깎게. 오른쪽 입구 기절.
아, 기다려. 우측 쓰시자, 그냥 이거.
끝났어.
서클이?
엠케이.
메인으로. 히트 내려올란다.
아, 조졌네 이거.
히트 둘. 깔까 깔까.
확인. 둘 더. 셋이네.
<laughs> 그걸 흔든다고 이걸 도, 지나가지냐 이 도로가? 여긴 못 지나가. 죽음의 땅이야 이 도로는.
주유소 있다, 주유소.
내렸으면 안 돼. 저 지금 걸어가는 중.
아까 왼쪽 밖에 나와있다. 그냥 왼쪽 있고.
똑같.
일 층, 일 층으로 들어갔고.
잠깐만 확인.
하나 일 층에도 하나.
스나이층.
잠깐만 기다려.
하나, 어, 하나 파란 집으로.
야, 파란 집 일 층 들어갔어. 개피야 개피.
일 층 들어와. 땡. 어, 영현씨.
라스트 하나?
파란 일 층 개피요.
회복.
십 살렸어.
파란 집에 있어.
아,
핑 형 거지, 이거?
어, 내 거야. 사운드 안 들려 아직.
화이팅! 우린 오프에 더 강해요.
이제 온다. 잡았어.
간다고 얘기해줬어.
갈집 삼 층에 보여.
아이고 에멜님.
이, 삼 층 하나씩.
백 개 대 이천사백일.
하게.
Thank you. 철커.
주유소 사람 있고.
열여덟 살인데 프로게이머가 형, 꿈이에요 형. 그래요?
주유소 안에 하나.
그래요?
야근하러
어떤 게임을 프로를 하고 싶으실까?
롤이나 발로란트 쪽 추천드리고요. 그 세 달 안에 레디 못 찍으면 빠르게 포기하는 거 추천하고요.
주유소 최소 셋.
새싹 견제.
배그요?
예.
배그 프로게이머가 하고 싶은 거예요?
바로 새싹 밟기 들어갈게요. 너도 밟아줘?
어, 밟아줘.
혹시 그런 취지야?
형도 밟힌 거 아니야? 아.
<laughs>
어?
진짜 나빴다. 진짜 나빴어.
근데 웃는 사람들 모임?
오른쪽 뛴다.
이랑.
어, 이노닉스 DMR ㅈ됐는데?
오, 기절.
한참전에서 내 탱크 올라온다.
아니네? <laughs> 잘 쏘네?
중앙선 올라오는 거 한 팀.
오른쪽에 살리러 간다.
안쪽 깨져난다.
오, 뭐야?
뭐야?
픽트.
이노닉스 똥 봐라?
풀 스쿼드네?
아까 우리 싸웠던 원태 쪽으로 가는 중.
따라가.
최소 세타 있거든?
확인했어.
박진 않을게.
나 가고 있어.
어.
어.
형쪽 가는 거 조심해, 우리.
어, 더, 더 달린다 얘. 야, 오른쪽으로.
확인. 바퀴 깨봐, 바퀴 깨봐.
현재방 쪽. 두 명 다 타있다. 박았다, 밀. 집에.
정말 폭 갈게.
라스트, 라스트 오른쪽 면이야.
둘이 해.
매염.
주유소 최소 셋.
있어요.
이거 안에 셋.
임팔라 셋.
삼 대 삼 대 일. 이거 하나 찾아야겠는데.
This is INONIX! Yeah!
타고 나올라간다. 일 번.
디끼랑 우리?
옙. 셋 다 모여있는 거야?
진출하려면은
저기 셋 다 모여있어.
디끼가 일 등하고 우리가 이 등이어야 진출 아니야? 그리고 티원 다 못해야 돼.
어.
나왔다.
진출하고
박았다.
나 밑에
아, 나 왜 자기유리가 왜 이렇게 안 되냐?
왼각 봐줄게. 다 피공 있는 듯 조심.
지금 자기 유리? 여자친구 이름이 유리야?
좌측 기울이가 안 된다.
딱 일 번에 까봐.
자기
하나 이제. 더 봐주다가. 지금 일 번 쪽. 와, 주유소에 나왔다. 일 번 쓸, 일 번 도로가까지 먹혔어요. 나이스.
홀리 쉣?
가살?
지금 일 번에 둘 푸시 중. 못 살아.
아니.
내한테 보이는 거 셋. 옆으로 넓게 간다.
음.
세 마리 다 뛰어보고 있어.
하나씩 편한데
찍어도 돼.
아, 이거 녹였어야 되는데.
보여줘? 할만해?
인원. 열한 발.
와, 얘 왼쪽으로 안 감았어? 당연히 왼쪽 감았을 줄.
음. 근데 삼 등 이하로 한다?